역시나 두 마리가 나와 있어요. 거의 대부분이에요. Blood Sunglow를 좋아해가지고. 아, 얘는 아직 나오고 있는 중이구나. 와우. 그러면 일단 세팅을 좀 해놓고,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아이고, 아이고. 저는 일회용 행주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. 많이 지저분하죠? 왜 그러냐면 생물방을 입주하기로 했는데 완공이 다 안돼서 한 달 지금 잠깐 오피스텔을 빌렸어요. 애들 때문에 짐도 놓을 겸 이 물을 충분히 뿌려주시면 되시고요. 아, 귀여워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아이고, 얘는 아직 난황이 흡수가 안 됐네. 어떡하지? 얘도 어떡하냐? 어? 아, 나오고 있다. 오. 지금 요 녀석은 알을 찍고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. 얘는 보니까 어제 저녁에 나온 것 같아요. 난황이 다 흡수가 된 거 보니까. 꺼내보도록 할게요. 오, 깜짝이야, 씨. 얘는 좀 더 크다, 너. 아이씨, 어머. 랄랄랄랄. 어이씨, 무서워. 적응이 안 돼. 랄랄, 하지마. 랄랄. 한 마리 여기 들어갔고요. 좀 놔둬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그대로 놔둘게요. 아, 귀여워. 어, 알 크기가 되게 두 개가 차이가 났었는데 막상 태어나니까 되게 크고 작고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알 크기가 두 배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. 태어나니까 크기가 비슷해요. 되도록이면 많이 안 열어보시는 게 나은데 얘네들이 이제 일주일이 넘어서 한번 볼게요. 안녕. 얘가 Blood Sunglow인데 색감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붉어요. 실제로 보시면. 네, 얘는 조금 조금 덜 붉긴 한데 얘도 색감이 엄청나게 괜찮아요. 보통 Blood Sunglow 하면은 노랑노랑한 것보단 주황주황해야 되게 이쁘거든요. 오! 오씨, 아니, 아니, 아니. 깜짝이야. 잘 있어. 물 좀 뿌려줘. 밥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역시나 애들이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어릴 때는 애지간해서는 다리랑 머리는 떼주시는 게 좋아요. 한 마리 더. 다음 애기들을 넣어야 되니까 좀 닦아주겠습니다. 소독도 해서 예쁘게. 새로운 알들을 마킹을 하고 인큐베이터로 넣어주겠습니다.